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최근에 그 영도에 소재하고 있는 부산 남고의 명지 지역으로 이전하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같이 문제점이 뭔지, 어, 대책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그 이 남고 이전 문제의 어떤 현황이나 또 임시로 어, 내년에 일 학년을 명지 지역에서 배정을 한다는 어, 일종의 학교를 이원화시키는 거죠. 이러한 문제, 또 거기에 따른 소요 예산, 또 그 전에 남고가 이전하는 그 계획이나 또 협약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어 있었는지, 또 이 임시 이원화하는 학교를 이원화하는 문제의 어떤 법적인 근거, 그 다음에 내년에 이제 명지 지역의 어떤 고등학교 수급 계획이라든지 또 이러한 문제들을 교육 공동체가 서로 의견을 나누었는지, 또 이렇게 이원화하는 문제에 대한 어떤 문제점, 어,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마지막으로 한번 대책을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보도에 따르면 작년일 겁니다. 어, 영도에 있는 부산 남고가 결국 이제 강서 명지 신도시로 옮긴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일일 날, 어, 명지 일, 가칭이죠. 어, 이 부지로, 여기 지금 호산나 교회에 있는 그 위치가 아니고, 아, 국제신도시입니다. 국제신도시 명지 초하고 가까이 있는, 음, 부지입니다. 이 부지에 부산 남고를 이제 새로 이전 대체 부지로 지금 나와 있고, 어, 결국은 이제 부산 남고는 영도에서 남자고등학교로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이 명지로 이제 이전하게 된다는 그런 보도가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어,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해서 이전하기로 되어 있고, 또 그 부지는 아까 강서구 명지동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이제 십이월 이십일 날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일일로 이전한다는 것을 교육청 행정국장, 남고 동창회, 또 장학회, 학교운영위원회 위원장, 학부모회, 에, 이렇게 모여서, 어, 협약을 했다는 내용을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일일 개교가 하기로 돼 있었는데, 어, 내년에 수급이 지금 중삼 학생 수가 갑자기 늘어나고 또 경일고가 그 지금 기존에 더 이상 학급수를 늘릴 수가 없다 하는 문제 때문에, 어, 교육청에서 주장하는 바는 이천이십오 년에 삼월 일일자로 일 학년을 우선 명지 지역에, 어, 배정을 하자. 그렇게 임시로 개교를 해서 학교 운영을 이원화하자는 거죠. 영도에서는 이제 삼 학년이 남아 있거든요. 삼 학년은 운영하고 명지에서 일 학년을 운영하는, 뭐 그야말로 들어보지를 못한 이런 운영 방법인데, 이렇게 이원화해서 학교를 운영하자. 그래서 명지 지역에 있던 과밀화된 이런 학교를 좀 해결해 보자. 이렇게 안이 나와 있습니다. 그 원인은 결국은 명지 지역에는 이제 명호고와 경일고가 있는데, 명호고도 지금 과밀학급이고 한 반에 뭐 한 학급에 서른여섯 명 정도 되고, 경일고도 보면은 현재 서른다섯 명씩, 일 학년이 지금 열네 학급입니다. 어, 이 학년도 뭐 열세 학급인가 그렇고 삼 학년이 여덟 학급으로 되어 있는데, 여덟 학급 나오고 다시 일 학년을 열네 학급 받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원화해서 남고를 일찍 이전 개교하는 건데, 문제는 이 그 개교하는 학교가 위치가 어디냐면은 임시기 때문에 호산나 교회 인근의 시부지입니다. 시부지의 모듈러 교실로 어, 임시로 개교하는 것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임시로 개교하고 일 학년, 삼 학년을 두 개 학교를 이원해서 운영하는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산 남고를 임시 이전해서 개교는 이제 개교는 이게 아니고 사실 이원화죠, 이원화. 그러니까 일 학년은 명지, 그 다음에 삼 학년은 어, 영도 지역에서 운영하는 이원화된 이런 것들이 법적인 근거는 있느냐? 제가 알기로는 이게 뭐 어느 뭐 초중등 교육법이라든지 이게 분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학교 운영은 저는 불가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한번 더 찾아봐야 되겠지만은, 예, 그래서 결국은 이런 법적인 근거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명지 지역 두 개 고교가 이 중삼 학생들을 수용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부산 남고를 긴급하게 이전해서 임시로 개교하자, 이렇게 결정이 된 겁니다. 음, 조금 더 그 명지 지역의 그 수용 계획을 한번 보면은, 제가 그 공시 자료를 한번 홈페이지를 다 찾아가서 한번 확인해 보니까 현재 올해 중삼 학생 수입니다. 어, 그 지역에 천이백이십칠 명이고, 어, 작년에 중삼 학생 수가 천백팔십오 명으로 음, 사십이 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경일고가 문제입니다. 경일고가 실제로 지금 고삼이 여덟 반이기 때문에 그럼 내년에, 내년에 고일을 여덟 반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열네 학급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어, 교실 수도 없고 너무 포화 사태, 상태이기 때문에 뭐 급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을 겁니다. 이 경일고. 경일고의 어려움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명지 지역의 일반고 수용 계획은 포화 상태다.
그래서 최, 최소한 어, 올해보다도 한 백팔십 명에서 이백 명 정도가 초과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 이것을 수용하기 위해서는 부산 남고를 일 학년을 임시로 그 임시교사죠. 임시교사를 설치해서 모듈러로 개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아마 교육청에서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산 남고 교육 공동체라든지 명지 지역의 어떤 중학교 학부모들한테 의견 수렴은 제대로 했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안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이원화 개교를 위한 어, 일단 예산은 지금 추경에 어, 통과가 된 것으로 알고 있고, 앞으로 이러한 것에 대한 협의나 의견 수렴, 공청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과연 이대로 이원화된 학교를 갈 것인가, 아니면 이원화된 학교를 가더라도 여기에 어떤 학부모들의 요구사항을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교육공동체의 의견 수렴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원화 학교, 이원화 학교죠. 학교 운영의 어떤 문제점이 뭐냐? 어, 영도의 어떤 그 영도에 있는 부산 남고에서는 그 건물에서는 삼 학년이 운영하고 명지 쪽에 임시교사에서 일 학년이 운영한다. 사실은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을 겁니다. 지금 일 학년 학생들이 이 명지 쪽에 임시 건물에서 어, 만약에 에, 교육활동을 할 때 과연 이게 교-, 교과별 특별실이라나 운동장이나 급식이나 도서관, 상담실 여러 가지 교육 환경이 부족한 상태에서 일 년을 어, 생활하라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정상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겠느냐, 또한 명지 쪽에 있는 학부모들이 동의를 하겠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상적인 교육과정이 어렵다고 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교원 수급의 문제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낭, 부산 남고 선생님이 뭐 월요일 날은 영도에서 근무를 하고 뭐 수요일 날은 명지에서 근무한, 이렇게 하면 결국 선생님의 피로도도 말할 것도 없고 교과별로 필요한 특별실 있어야 되는데 그런 특별실이 갖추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용이 어렵다거나, 또는 일, 삼 학년 간에 그 뭐 동아리 활동을 할 수도 있고, 아무튼 두 개 학년을 분리해서 했을 때는 통합적으로 해야 될 그런 학교 학사 운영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운영에 어려움이 있을 거다. 이런 것들을 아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다 하지 못한 이 이야기 외에도 이 두 개 학년을 이원화해서 이렇게 운영했을 때 문제점은 상당수 아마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이 모듈러 교실 설치비만 삼십칠억이 소요됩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이거는 일 년간 사용료인데 여기에 따른 학교 운영비, 교원 충원 문제, 여러 가지 또 부대 시설 이런 것들을 합하면은 아마 상당한 예산이 또 소요되는데, 이러한, 이러한 일 년만 쓰고 난 이 매몰 비용은 또 어떻게 우리가 판단해야 될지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끝으로 대책은 사실 어렵습니다. 대책은 어려운데, 어, 과연 두 가지로 이제 볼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심도 있게 학부모님들하고 의견을 수렴해서 이 명오고와 경일고가 최대한 이제 올해만 좀 수용을 하되, 수용하되, 학대에서 수용을 하되, 그 외에 사하구에는 지금 학급당 열아홉 명, 스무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여기에 뭐 부산여고부터 건국고, 동아고, 뭐 대동고, 삼성여고, 학교가 막 성일여고, 또 해동고, 이렇게 학교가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명지 지역의 중삼 학생들이 만약에 사하구 쪽에 있는 학교를 희망했을 때는 일지망에 우선 배정을 해주고 또 교통 편의 등을 제공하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서 이 사하구 쪽으로 아이들이 배치되는 것, 이런 것도 한번 해서 해소하는 방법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모듈러 교실을 가지고 음, 과연 이원화시켜서 학교를 임시로 운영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각오하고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은 오히려 편의를 제공해서 사하구 쪽에 조금 더 학생 수용이 가능한 이러한 학교에 우선해서 배정하는 게 맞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교육 공동체하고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정책이든지 간에 의견 수렴을 충분히 해서 거기에 대해서 예상되는 문제점을 어떻게 해소할 건지, 거기에 대한 평가, 또 소요되는 예산의 문제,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정책을 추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부산남고 이전 또 이원화 운영에 대한 문제점을 한번 같이 얘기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